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닌자고 70732 스틱스의 도시 미니 피규어에 대한 소개입니다. 가격은 17만 3천원이 정가인데요. 대형마트에서 한 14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인터넷 찾아보시면 한 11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자, 이런 제품들인데요. 자, 내일 또 이어서 두 개로 나눠서 요렇게 전함 하나 하고 전초기지하고 니아의 보트 요거 하나 따로 보여드리고요. 예, 사원이자 이 도시를 아주 그냥 4층 건물로 멋진데 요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미니 피규어부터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니아입니다. 니아가 다시 사무라이로 돌아왔습니다. 저번에 뭐 무리 닌자 해가지고 닌자 옷을 입고 나오긴 했는데, 과연 니아가 닌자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다고 그러는데요. 자, 짝퉁에도 나왔었죠. 저번에 그리고 저거 뭐 할 때 보여드렸더라? 사무라이 X인가? 그거 할 때 한번 보여드렸죠. 그거 보여드렸는데 얼굴이 한쪽은 이렇게 로봇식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 돌려주시면 이쁜 니아가 나오는데 전투 모드 돌입 갑시다. 자, 돌입하시고, 자, 사무라이 모자 쓰시고, 기분은 나빠 별로. 일본 놈들 보는 것 같아서. 일본 일제시대 때도 그렇고 저기 저 뭐야 임진왜란, 그런 거 나쁜 놈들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뒤쪽에다가 칼 짝대기를 끼워주시면 되는데, 저 배를 타기 위해서는 또 칼을 빼야 되더라고요. 이거 좀 감안하시고, 여기에다가 무기가 또 있습니다. 무기가 또 이거 들고, 자, 이렇게 완성된 건데, 데콜에서도 짝퉁이 나왔으니까 요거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짝퉁으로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거 참고해 보시고요. 이번엔 카이입니다. 카이하고 니아하고 둘이서 합심해서 이 도시를 <laughs> 거대하게 싸우는데 조금 상황상으로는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저 거대 도시에다가 저기 그 고스트 쉽에다가 둘이서 싸운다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자, 카이 얼굴 상처까지 딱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얼굴 다 끼워주시면 되고, 무기는 이렇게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로 블레이드가 하나 들어있는데, 예, 뭐 귀신 잡는 거라고 되어 있죠. 예, 새로 이제 귀신 잡는 빨간 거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거는 요 안쪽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껴놓고 이제 저거를 이제 뺏으러 가는 거죠. 가는 거고, 자, 이번엔 불쌍하게 된 제이입니다. 제이는 잡혀가지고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요. 아주 불쌍하게 감옥도 공중에 떠 있는 감옥입니다. 아주 불쌍하게 돼 있는데 잘 구출이 되겠지요. 자, 밖에가 좀 시끄럽네요. 자, 이렇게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얼굴 표정이 안 좋아. 감옥에 갇혀 있는데 좋을 리가 없고, 뒤쪽은 프린팅이 안 돼 있고요. 모자 씌워주시고 헬멧 씌워주시고 뒤쪽에다가 칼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옥에 갇혔는데 무장 해제가 되겠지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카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이번에는 이블 그린 닌자인데요. 로이드죠. 로이드가 닌자고가 위험한 상황에서 자기 몸을 희생해서 모로 쪽으로 끌려가게 됐는데, 뭐 빙의가 됐다 뭐 그런 얘기가 있죠. 되어 있는데 뭐 아직 뭐 방송이 정확하게 된 건 아니니까, 자, 옷을 입혀주시면 되는데, 요게 바로 아주르의 마법 갑옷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저번에 저기 어디서 보여드렸더라? 모루의 드래곤에서 이렇게 나왔었죠. 얼굴 상태는 역시 개구장이 같은 얼굴이지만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아주르의 마법 갑옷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아주 멋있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가 있는데, 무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 주셔서 이쪽에 끼워 주시고, 칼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요게 성스러운 검이라고 그러네요. 뭐 보통 검처럼 보이지만 적의 다음 움직임을 날에 반사해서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 검을 가진 자는 전투에서 항상 이길 수 있게 해주고 무서운 함정과 위험을 헤쳐나갈 수 있게 도와준다고 그러는데, 이 칼을 들고 카이 형하고 싸웁니다. 과연 승부는 어떻게 될지 나중에 저 애니메이션 보시면 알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이름도 많아갖고 헷갈려. 체인 마스터 레이스입니다. 자, 다리 이렇게 유령처럼 되어 있고요. 얼굴에 붕대 감고 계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체인 마스터답게 무기도 이렇게 체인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손에다가 체인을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잘 안 쓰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껴주시면 중심이 앞으로 쏠려 가지고 그나마 좀 잘 쓰는 편입니다. 예, 그거 참고해서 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사이스 마스터 굴타. 예, 뼈다귀처럼 되어 있는 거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바람의 검신 거기 나오는 그 켄신과 싸우는 악당 <laughs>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얘도 자, 갑옷이 헷갈려. 예, 갑옷 껴주시고, 그 다음에 마스크에다가 얼굴 해골 모양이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껴주시면 됩니다. 주시면 되고, 잘 눌러주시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위쪽에다가는 이렇게 끼워주시고, 무기는요 이렇게 된 거에다가 저승사자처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켄신에서 싸울 때도 켄신의 힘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무진장 괴롭히던 그때도 이렇게 삭가 쓰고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안 보신 분들은 바람의 검신이라는 애니메이션 한번 보시면 꽤 재밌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유령전사 사이러스입니다. 많이 보던 캐릭터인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리 투명, 얼굴 투명, 예, 블록 되어 있고, 위에다가 삿갓 하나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석궁 같은 거 활 하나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됐고요. 이번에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에 고스트 닌자 밍입니다. 고스트 닌자 밍인데요. 자, 아까 쟤랑 거의 똑같이 생겼죠. 예.
뭐 갑옷 색깔만 살짝 다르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쪽에 요게 또 다릅니다. 요거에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앞쪽은 구멍이 뚫려 있고 뒤쪽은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런 무기 갖다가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크리머가 보통 두 개씩 들어있는데 이거 큰 박스에서 좀 많을 줄 알았는데 또 하나만 들어있네요. 소시지하고 검을 들고 있는데요. 뭐 아시다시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얼굴에 끼워서 난 너를 소환했다. 넌 잡아먹었다. 귀신 소환. 뽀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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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롱 <laughs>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골 피규어가 들어있어 가지고 얘는 뭐 저쪽 안쪽에 들어가서 있는 건데 히어로 팩토리 그거 생각나기도 하고 원래 닌자고 이런 게 있었었죠. 예, 이런 제품 해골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거미 블록들이 좀 여러 개 한 3개인가 들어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건 좀 희한한 게 뭐 이렇게 전시해 놓은 게 있는데 사람 저 받침대에다가 콧수염하고 투명 얼굴 블록에다가요, 예, 모자를 하나 쓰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해 놓은 거 정도. 예, 근데 참고해 보시고요. 참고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저런 집에서 살고 싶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